6일 방송에서 이렇게 했죠. 강력 매수가 나왔다. 강력 매수가 나왔는데 4일 뒤에 매수하든지 5,400원하고 5,300원 사이에 매수하자 그렇게 이야기했죠. 그래서 여기 보면 8월 21일 날 5,400원, 5,350원 사이 오늘 내일 모레 그냥 질러라 그랬죠. 그래서 제가 5,400원에 500만원치, 5,350원에 500만원치 했는데 오늘요 딱 5,360원까지 딱 내려오고 그냥 올라가 버렸어요. 5,400원, 500만원치만 딱 체결시켜주고 그냥 급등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체결되자마자 바로 급등 나와버렸죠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그 뭐 자동 매도 되는 거니까, 자동 매수 되는 거니까요. 자동 매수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500만원치만 체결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 6.8% 체결이 됐고요. 수익 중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딱 지켜가면서 만들고 있죠. 요게 오늘은 한 요 정도 뜨고 말 거예요. 내일부터 급등 나오겠죠. 오늘 요게 눌렀으면은 내일 급등 나오는 거고요. 오늘 요렇게 하면 개인들 못 따라오게 5일 기다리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하루 전날 이렇게 떠버리죠. 그러고 나서 내일 이렇게 급등 나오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수익 바로 수익 중에 있습니다. 그 뭐 1,000만원치 다 사졌으면은 좋았는데 1,000만원치 안 사지고 500만원치만 사져가지고 지금 뭐 수익률은 6.5%지만 돈은 뭐 65만원을 못 벌고 37만원만 벌고 있습니다. 30만원 벌죠. 6%니까 500만원치니까 요렇습니다. 6% 요렇게 지금 수익 중에 있습니다. 이거는 뭐 6% 먹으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니까요. 굳건히 홀딩합니다. 또 요걸로 가지고 또 한번 얼마나 뜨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진짜 그 선도전기 여러분들한테 잠시 한번 보여줄까요? 30만원 29만 7천원 됐네요. 55.9% 내려오니까요. 여기 30만원 됐죠. 그죠? 오늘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뭐 여기 대아티아이는 뭐 자꾸 100만원 올라와 있는 거고요. 푸른기술은 이거 1000만원치 사가지고 500만원치 팔아먹고 이렇게 50만원 벌고 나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푸른기술은 아주 좋죠. 그죠? 대아티아이보다 삼호개발은 1000만원치 사줬는데 5만원밖에 수익이 아니에요. 그래서 뭐 좀 기다려 봐야 되겠고요. 뭐 대충 요 정도입니다. 지금 그 안 올라오는 거는 저게 뭐야 우리가 지금 전에 매수했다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 재룡산업 이거 안 올라와요. 이거 와, 이거 짜증나게 실이 안 올라오고 있는데 이 악자까지 기다리겠습니다.
뭔 놈이 이렇게 질긴 놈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예. 재룡산업 이거 봐요. 그죠? 우리가 절반 팔고 나니까 250만원 가지고 벌써 60만원 손실 나고 나니까 26%예요. 절반은 잘 팔았지만 그래도 요거 반등 나오는 시점에서 강력매수 신호가 나오면 다시 250만원 또는 500만원 채워가지고 매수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이 오늘 여러분들이 보면 이 우리가 가져가야 될 종목들은 진짜 정확하게 뜨고 있습니다. 한번 매수 신호 정말 귀신 같다고 생각되죠. 그죠? 저는 요거 말고 요 우리기술투자 급등하는 거 보면 진짜 눈물이 핑 돌 정도 아닙니까? 그죠? 내가 이렇게 했잖아요. 여기 8월 17일 반드시 간다 기다려라. 그죠? 오늘 11%, 12% 급등 나오고 있는데요. 프로그램 증명되죠. 그죠? 우리 기술투자 반드시 간다 그래서 이런 거 안 가면은 주식 때려쳐야 되죠. 뭐 여러분들이나 내나 주식 하지 말아야지. 이런 건 반드시 가게 돼 있는 건데 못 가면 주식 때려쳐야 되는 겁니다. 더 이상 답이 없으니까. 자, 오늘 시장은 별로 뭐 약합니다만 그래도 우리 종목들을 다 잘 가고 있으니까 잘 기다려서 수익 한번 잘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. 프로그램 이제 뭐 완전히 여러분들 활용법 아시겠죠? 매도 신호나 강력 매수 신호나 그 다음에 공매도나 그 다음에 매도 주의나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